주영진의 뉴스직격 다시 돌아왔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세 분 소개해 드릴게요. 김윤희 문화일보 기자, 김종일 시사저널 기자, SBS의 박서경 기자 나와 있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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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윤희 기자, 김종일 기자는 일주일 잘 지내셨습니까?
네, 너무 무더웠습니다.
예, 예. 바쁘진 않았습니까?
바쁘기도 했습니다.
예, 김윤희 기자는?
어떻게 일주일이 지나가는지 모르겠습니다.
예, 예. 금방 지나갑니다. 예. 박서경 기자는 주영진의 뉴스직격 첫 출연인데 지금 어디 담당하고 있죠?
네, 전 국민의힘 출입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네.
국민의힘이 오늘 요즘 좀 시끌시끌한 것 같던데요. 전당대회 앞두고.
그렇죠. 외우 내환 그 자체입니다.
외우 내환.
<laughs>
외우 내환.
네.
오늘 보니까 그걸 당무감사위라고 하나요?
네.
그 한덕수 후보로 그 강제 교체했던 거, 그 누구를 징계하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 그 이야기를 한번 들어보고 나서 우리 박서경 기자에게 좀 자세하게 질문을 좀 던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당헌 74조 1을 근거로 후보 교체를 한 것은 당헌 당규상 근거가 없는 것이고 전혀 이런 사태를 상정하지 않은 절차 완화의 조건을 가지고 적용한 것으로 당헌 당규의 근거가 없는 불법한 행위였다고 보여집니다. 당무감사위원님들도 원칙대로 가자는 분도 있고 했지만 대다수 의견이 지금 당이 가뜩이나 어려운데 너무 광범위하게 하면 이게 과연 바람직하냐. 어차피 뭐 후보 교체는 선관위의 심의와 비대위의 의결로 되는 거기 때문에 징계 대상을 본건을 주도적으로 처리한 권영세 비대위원장과 이양수 선관위원장 두 명으로 하기로 결정되었습니다.
네, 당원권 정지 3년 징계 같은데 그 조금 전에 분권이라고 자막에 나가는데 아마 유튜브로 보신 분들 본건을이 맞는 것 같아요.
네.
본건을. 그 왜 권영세, 이양수인가 권성동 당시 원내대표인가요? 왜 빠졌죠?
네. 그게 아무래도 그 지도부 하면 쌍권이라고 해서 권영세, 권성동 이 두 의원을 묶어서 이야기하다 보니까 그 기자들도 당연히 권영세 의원이 들어갔으니까 권성동 의원도 들어가야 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질문을 했는데 이제 비대위가 의결을 했던 사안이잖아요.
예. 예.
비대위에서 원내대표는 당연직이라서 그냥 비대위원으로 참여를 한 거고 그 다른 비대위원들이랑 비교를 해봤을 때 그 권성동 의원이 뭐 특별히 더 적극적으로 행동한 부분은 없었다라고 당무감사위원회에서 판단을 한 것 같습니다.
예. 근데 제가 좀 이해가 안 되는 게 뭐 혁신위 꾸려서 혁신하겠다고 이야기하다가 혁신위원장들이 뭐 인적청산 얘기만 하면은 비대위나 비대위원장이 또 다른 의원들이 지금 그럴 때가 아니다, 분열이다 그러고, 근데 갑자기 당무감사는 이걸 또 왜 해서 이 징계를 결정했는지 그게 좀 의문이에요. 이렇게 혼란스러운 상황에서 전당대회를 앞두고 있는데 차기 지도부에 맡기지 않고 이걸 또 지금 하는 이유는 또 뭡니까?
이게 그 전에 이제 김용태 비대위원장일 때요. 그때 이제 김용태 위원장이 당무 감사를 해서 이 후보 교체 과정에 대해서 좀 확인할 필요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면서 시작이 된 거거든요.
네.
그래서 그 이후에 더 미룰 수 없는 상황이 되니까 지금 이제 결과를 내놓은 것 같습니다.
네. 권성동 의원이 뭐 반응을 내놨던데 왜 나를 뺐느냐, 나도 징계하라 뭐 이런 것 같은데요.
네. 네, 맞습니다.
예.
SNS에 이제 글을 올렸는데요. 일단 이 당무 감사 결과에 대해서 굉장히 비판을 했습니다. 좀 편파적이지 않냐 이런 이야기를 했고요. 그렇기 때문에 자기는 이런 표적 감사에 응대할 그런 자신이 있다. 자기도 징계위에 회부하라 이렇게 페북에 썼습니다.
예. 이거 당무감사위가 얘기하면은 그대로 징계가 되는 건가요? 아니면 비대위 의결을 거쳐야 되는 건가요?
이게 당무감사위원회에서 이제 윤리위원회에 징계를 요청을 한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렇게 네, 그렇습니다.
그럼 윤리위가 또 열려야겠네요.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것 같아요. 이 당무감사위원회가 검찰 역할이고 윤리위원회가 이제 법원 역할처럼 이제 그 징계를 구형을 했으면 거기에 대해서 어떤 결론을 내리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예.
그래서 이제 이양수 의원이라든지 권영세 의원 같은 경우는 윤리위에서 다시 적확한 판단이 내려질 거다, 잘못된 판단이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 김종일 기자도 이 현안 좀 취재를 했으니까 그런데 궁금한 건 지금의 송언석 비대위가 이 비상대책위원회 체제 지도부가 어쨌든 있잖아요.
네, 네,
있는 상황에서 당무감사위가 왜 하필이면 이 시점에 이런 결과를 갑자기 내놓아서 또 한번 뭐 어떤 면에서 보면 내우외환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평지풍파를 일으켰을까?
네, 네.
이게 또 궁금한 거예요.
그 박서경 기자 방금 말씀처럼 송언석 비대위원장도 지금 이 사안을 원해서 했다라고 할 수는 없어요.
예. 예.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이 예전에 이미 청구해 놓은 결과가 이번에 나오는 거라서 사실 송언석 비대위원장의 뜻이라고 할 수는 없고 방금 잘 말씀해 주셨듯이 그 윤리위 징계가 어떻게 될지는 사실 8월 달에 있을 전당대회 결과에 따라서 어떻게 될지 모르고 지금 그 국민의힘 감사위원회에서 권영세, 이양수 당원권 정지 3년을 청구했다라고 해서 이게 결코 아직 확정됐다라고 할 수는 없거든요.
예.
그래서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김윤희 기자는 뭐 예전에 이쪽 국민의힘 뭐 분위기 이런 걸 좀 잘 알 텐데 취재도 했고 그 국민의힘 관련해서 지금 내부 상황 뭐 꼭 오늘 현안이 아니더라도 지금 어떤 상황이라고 뭐 동료 기자들 뭐 정치부에서 회의할 때 어떻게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까?
예. 오늘 같은 이런 결정에 대해서는 국민의힘 의원들도 그렇고 비대위원들도 그렇고 전혀 예상을 하지 못해서 굉장히 깜짝 놀라고 네, 기자들도 다 같이 놀라서 아침에 이제 저희도 마감하기 좀 힘들었는데요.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예.
하필이면 오늘 이런 일이 또 벌어졌다는 거에 대해서 좀 분개하는 의원들도 있고요. 옳게 왔다라고 생각하는 의원들도 많이 있습니다.
박서경 기자.
네.
혁신위원장 안철수 의원은 권영세 권성동 뭐 내부적으로 비공식적으로 인적 청산을 요구했다가 받아들여지지 않고 그러니까 나 그만둘래, 대표 나갈래 그랬고, 지금 윤희숙 혁신위원장이 4명을 콕 집어서 스스로 거취를 결정해라 이렇게 촉구를 했는데 그것도 마찬가지로 거센 반발에 부딪히면서 아무것도 아닌 셈이 돼버렸고, 그런데 왜 자꾸 궁금한 거는 이런 상황에서 그러니까 송언석 비대위나 국민의힘 내부에서는 그래도 뭔가 해보려고 하는 시도가 있는 건가요?
네. 네. 네.
아니면 당무감사위원회 위원들이 우리라도 나서서 당을 좀 건강하게 바꿔야 된다, 이거 해보자라고 하는 그런 기류가 있었던 건지 이게 조금 헷갈리는 거예요.
사실 저도 요즘 국민의힘을 취재하기 위해서 이제 의원들한테 전화를 돌려보면 그 의원분들마다 생각이 다 다르세요.
예.
그래서 과거와의 단절이 필요하다고 보시는 분들도 있고 또 그렇지 않다, 안고 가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서 그게 뭔가 그 의견이 지금 하나로 수렴될 수가 없는 상황이다 보니까 그 지도부에서도 되게 좀 난감해하고 있는 그런 분위기가 좀 읽힙니다.
예. 비상계엄은 잘못됐는데 탄핵은 반대한다. 이게 지금 다수였죠.
다수라고 할 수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 의원들마다 너무 각각 입장이 갈려가지고요.
예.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는 건 계엄 해제 의결 표결에는 어쨌든 18명인가 참석을 했는데 이 탄핵 찬성표는 그보다 적었잖아요.
네. 네. 그쵸.
그리고 지금도 많은 윤상현 의원 어제 기자회견하면서 나 비상계엄 잘 됐다고 얘기한 적이 한 번도 없다.
네. 없다.
잘못됐다.
네.
그러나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기 위해서 탄핵엔 반대했다. 이런 기류가 다수 아니냐 이거죠 지금.
그렇게 생각하는 의원들이 다수라면 다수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또 일각에서는 탄핵 그 자체가 좀 탄핵을 하게 되면 너무 사회적 혼란을 일으키니까 우리는 하야를 원했다 <laughs> 이렇게 또 말씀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 사법 절차가 잘못됐기 때문에 탄핵에 반대한 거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분들도 계셔서 단순히 탄핵 반대더라도 또 그 이유가 다 각각 또 제각각이더라고요.
예. 예. 예.
그래서
어제 나온 박민영 국민의힘 대변인 이야기 들으면서 저는 제가 그런 질문을 드렸던 기억이 또 나는데, 결과적으로 계엄은 잘못됐는데 탄핵엔 반대한다는 이 논리가 지금 국민의힘을 뭔가 좀 앞으로 나아갈 수 없게 만드는 것 아니냐.
네.
그런데 오늘 제가 또 하나 눈에 띄는 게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이 5가지가 필요하다고 SNS에 올렸는데 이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 가장 젊은 현역 의원마저 네 번째 아닌가 세 번째 아닌가 그게 있더라고요. 비상계엄은 잘못됐다. 그러나 탄핵 찬성과 반대 이거는 건너가자.
지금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도 당내 기류가 그렇게 흘러가고 있다라고 이거 자칫하다가는 이도저도 안 되니 일단 이 문제는 여기서는 접고 가자 뭐 이런 기류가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도 느껴서 그런 글을 쓴 건 아닌지.
네, 김용태 전 비대위원장이 비대위원장 하면서 많은 것을 시도했지만 사실 손에 잡히는 성과물은 내지 못했잖아요. 결국 쇄신에 실패했는데 그러면서 구주류, 우리가 친윤계라고 얘기하는 구주류의 벽이 얼마나 높은지 체감했다라고 느껴져요. 그리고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가 결국 전당대회 출마를 하지 않겠다라고 해서 불출마 선언을 했잖아요. 그 많은 배경으로 결국에는 친윤계의 벽을 넘지 못하고 자신이 원하는 혁신을 지금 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다 라는 판단을 한 거잖아요. 지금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국민의힘은 계엄의 강은 넘겠지만 탄핵의 강은 잘 모르겠어 라고 하고 전당대회를 앞두고 탄핵의 강도 건너야 돼 라고 하는 세력과 아니야 그걸 그렇게 하면 안 돼 라고 하는 세력 사이에서 리더십이 확고하지 않으니 방금 우리 기자들도 당황할 만큼 이거 뭐지? 라고 하는 결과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가르마가 안 타지고 우선순위 없이 당이 내우외환 좌충우돌하는 모습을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권력이 공백 상태로 있고 의원들이 각자 도생하는 상황이 있으니까 언론에서 취재하는 것도 지금 매우 어려운 상황이에요. 어제 취재한 게 다르고 오늘 취재한 게 다르거든요.
예, 박서경 기자가 격하게 고개를 끄덕이는데 실제로 그렇습니까?
네, 매일매일이 너무 달라서 저도 혼란스럽더라고요.
예, 예.
<laughs>
여기서 또 하나 궁금한 건 전한길 씨 입당 갖고 난리가 났었던 것 같은데 이건 또 어디로 갔나 싶어요? 지금 전한길 씨 얘기는 또 쑥 들어가 버렸어요. 지금 어떤 상황이죠?
그렇죠. 지금 사실 어제까지만 해도 제가 매일매일 다르다고 <laughs> 하셨는데 또 어제까지만 해도 찬길이냐 반길이냐 이러면서 계속 또 이야기가 있었는데 네, 오늘 또 이제 당무감사 결과가 너무 세게 나오니까 또 쏙 들어가 버렸어요.
<laughs> 찬길 반길이에요. 예. 예. 이 전한길 씨 입당 문제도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마치 뭔가 조치를 취할 것처럼 처음에는 호들갑 떨 일 아니다.
네.
그러다가 그 다음날 아무래도 좀 분위기가 이상하고 여론이 나쁘니까 뭔가 좀 조사해보고 조치를 취할 게 있으면 취하겠다는 취지로 이야기를 했는데 그 다음에 또 쑥 들어가 버리고 뭐 안철수 의원이나 조경태 의원 같은 경우는 이거 조치가 필요하다.
네.
뭐 출당 조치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것 아니냐. 뭐 친한계에서는 그런 얘기가 나오는데 뭐 친윤계, 뭐 찐윤계, 구윤계 이런 데서는 어쨌든 간에 뭐 다양성을 존중해야 된다.
네.
김문수 전 후보 같은 경우는 다양성 존중, 전한길 씨 입당 필요, 인요한 전 혁신위원장도 또 다양성 얘기하면서 전한길 씨 품어야 된다.
네. 맞습니다.
이런 어떤 전한길 씨가 이렇게 대단한 인물인지 아닌지 모르겠지만은 또 이런 논란을 갖고 정리가 안 되는 이런 모양새도 지금 국민의힘의 현재 모습을 보여주는 건 아닌지 싶어서.
네, 그렇죠. 국민의힘의 지금 체력 상태를 보여주는 저는 그 상징적인 인물이 전한길 씨 입당이라고 생각해요. 김종혁 전 최고위원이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전한길 씨가 누구예요? 계몽형을 얘기했던 사람이고 부정선거론을 얘기했던 분이지 않습니까? 그런 분이 국민의힘에 입당해서 제가 지난주에 극우의 국민의힘 상륙작전과 다름없다라고 말씀드렸었는데 그거에 대해서 국민의힘이 자정작용을 지금 충분히 해내지 못하고 있는데 방금 앵커께서 계속 말씀하셨던 그 질문, 국민의힘이 지금 왜 그러냐라고 우리가 취재를 해보면 그 아주 내밀한 부분, 근본적인 부분에는 국민의힘 다수의 의원들이 내란 특검에 대한 두려움이 엄청나게 커요.
예.
지금 우리가 쇄신의 강을 건너고 개혁을 해서 우리가 지금 몰핀 맞을 때가 아니라 근본적인 암에 걸려 있으니까 수술을 해야 돼라는 데 동의하지만 기자들이랑 오찬 만찬할 때 그렇게 얘기하지만 근데 우리 당장 내란 특검을 앞두고 있어.
네.
김 기자 지금 우리 그럴 때가 아니야. 그리고 지금 우리 계속 의원들 지금 압수수색 당하고 우리 계속 거기 좀 불려가고 다음 또 동료 의원이 압수수색 당할지 모르는데 우리가 지금 무슨 그게 급할 것 같아? 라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우당탕탕 내우외환 좌충우돌 언론이 어제 다르고 오늘 다르다라고 얘기하는 그런 상황이 된 겁니다.
예. 지금 비유가 참 그렇단 느낌이에요. 어디가 아프면 종기가 있으면 종기를 째야죠. 그 고름을 뽑아내야 그래야 그리고 나서 소독제 뿌리고 해야 낫는 건데 지금 국민의힘 상황은 뭐 종기가 있거나 이 안에 뭔가 안 좋은 게 있어서 뭐 수술을 해야 되는데 한번 째서 봤더니 도저히 지금 손대기가 쉽지 않은 상황이니 그냥 덮을까요라는 분과 아니다. 그래도 이건 수술해서 도려내서 해야 낫다. 그래야 희망이 있다. 뭐 이런 분위기인 것 같은데 국민의힘 내부 상황 지금 조금 전에 내란 특검을 겁낸다 이런 이야기를 하셨는데 관련해서 박찬대 의원인가요? 민주당 의원 대표 경선에 나섰는데 요즘 좀 그 정청래 의원과의 대표 경선 뭐 지난번에 두 군데 권리당원 표결에서는 좀 진 것으로 나왔는데 요즘 좀 강력한 메시지를 많이 내놓았고 특히 강선우 여성가족부 장관 후보자 관련해서는 본인의 결단이 필요하다는 취지로 사퇴를 요구했는데 그 직후에 강선우 후보자가 또 사퇴하는 일이 있었는데 이 내란 특검 뭐 수사와 관련해서 윤석열 전 대통령을 체포하기 위한 체포영장을 집행할 때 그 관저 앞에 몰려갔던 국민의힘 45명의 의원들 여기에 대해서 한번 얘기한 게 있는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윤석열 내란 사태에서 인간 방패 역할을 한 국민의힘 국회의원 45인에 대한 제명 촉구 결의안을 발의합니다. 그날 체포영장을 막은 것은 철장도 장벽도 아니었습니다. 국민의힘 국회의원 45명, 그들은 윤석열 관저를 둘러싸고 인간 방패를 자처했습니다. 법과 공권력을 향해 등을 돌리고 윤석열의 얼굴만 바라보던 45인의 인간 방패, 이들은 명백한 내란 동조범입니다.
명백한 내란 동조범입니다. 이 이야기 듣고 나서 박서경 기자님, 국민의힘 분위기는 어땠어요?
국민의힘 분위기는 당연히 좋지 않습니다. <laughs> 바로 반박을 했고요.
예.
강선우 민주당 의원에 대한 이런 징계안을 국회 사전에 요청을 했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정치적 보복 아니냐 이런 이야기를 하기도 했고요.
예. 예.
또 지금 정청래 의원보다 상대적으로 계속 약세를 보이고 있으니까 지금 이런 약간 무리수를 국민의 입장에서는 무리수를 두면서 뭔가 반전을 꾀하는 게 아니냐, 전당대회 반전을 위한 그런 행위가 아니냐 이렇게 비판을 또 했습니다.
예. 그러니까 메시지 자체에 대한 이야기는 안 하고 그 메신저에 대해서 또 공격을 한 거네요.
네. 네.
박찬대 의원, 정청래 의원에게 뭔가 대표 경선에서 뒤지고 있으니 이런 얘기하는 것 아니냐.
네.
그런데 그 메시지 본안에 대한 그 이야기에 대한 반박은 아니다라는 느낌이 드는데, 그러면 송언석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이 박찬대 의원의 45명 제명 요구 결의안 제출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 들어보겠습니다.
네.
이재명 정권이 특검과 더불어민주당을 내세워서 야당을 말살하고 일당 독재를 완료하겠다는 선언이라고 봅니다. 강선우 의원은 그 갑질과 그다음에 해명 자체가 거짓말로 드러남으로써 국민적인 신뢰를 잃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어저께 우리가 윤리위 제소하고 났더니 아마도 박찬대 의원은 거기에 대한 보복성이랄까요? 약간 그런 점이 있다고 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경쟁을 하고 있던 정청래 의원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약세인 것으로 지금 드러나니까 아마 그런 점을 고려해서 표심을 좀 구해보려고 하는 그런 의도가 있지 않느냐라고 해석하는 분들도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송언석 비대위원장 말은 상당히 박찬대 의원은 강하게 비판을 했는데, 뭐 조금 전에 김 기자 얘기한 거 보면 이제 국민의힘 내부는 어쨌든 걱정하고 특히 45명은 뭐 이런 게 자꾸 기사가 되고 나오면은 마음이 편치 않겠어요.
그렇죠. 지금 그 박찬대 의원이 방금 얘기했던 국민의힘 45명 제명해야 된다라는 얘기를 사실 국민의힘 내부에서도 하고 있거든요. 국민의힘은 사실 전당대회를 앞두고 이 사안에 대해서 빨리 결정을 해야 돼요. 조경태 의원 같은 경우에 똑같이 45명 물론 아예 된다, 인적쇄신 필요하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네.
그 얘기를 지금 이제 집권 여당의 당대표 후보가 얘기하고 있는 건데 사실 막상 국민의힘 당대표 출마하신 의원도 자당 의원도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송언석 비대위원장 겸 원내대표의 말이 궁색하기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박찬대 방금 그 후보의 말은 어떻게 보면 양수겸장이죠. 자기가 권리당원 민주당 전당대회용으로 쓴 카드이기도 하지만 국민의힘에서 송언석 비대위원장이 저렇게 반박하면 아니 당신네 당에서도 그렇게 얘기하는 의원이 있잖아요 라고 얘기하면 되게 대답하기가 궁색하지 않겠습니까?
예. 지금 흘러가는 분위기로 그 국민의힘 뭐 45명 윤석열 전 대통령 관저 앞에 몰려갔던, 그런데 그 배경에 박찬대 의원이 이런 요구를 하고 나선 것은 전당대회 판세 때문이다라고 국민의힘에서는 주장을 하고 있는데, 이 판세 관련해서 뭐 김윤희 기자는 들은 게 있어요? 정청래 의원, 박찬대 의원 지난번에 두 군데 권리당원 그 표결 결과는 나왔습니다만 아직까지 일반 국민과 대의원 이거는 8월 2일에 또 나머지 민주당 당세가 가장 강하다는 평가를 받는 수도권과 호남 지역은 8월 2일 한 번에 나오는 건데, 그 판세 관련해서 들은 얘기가 있습니까?
앞서 말씀하셨듯이 이제 그 충청권 포함한 두 차례 경선에서 확연히
예. 대략적으로 6.5 대 3.5 정도 되지 않나 싶어요.
그렇죠. 네네. 그 이후에 이제 여론조사를 보면 여론조사도 그 경선 흐름을 좀 따라가는 경향을 지금 보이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그런 여론조사나 경선 조사 결과보다도 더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은 지금 박찬대 의원이 하고 있는 이런 행동들 그리고 발언들이 점점 이렇게 강경해지는 이런 것들을 보면 판세가 확실히 좀 어느 한쪽으로 기울어져 있구나라는 것을 저희 짐작할 수 있습니다.
네. 예, 기울어져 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중에 하나가 강선우 후보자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직전에 박찬대 의원이 메시지를 올렸다. 강선우 후보자의 사퇴를 요구하는 것은 그 직전까지 흐름과는 좀 달라 보였단 말이죠. 근데 결과적으로 박찬대 의원이 올린 글대로 강선우 후보자가 자진 사퇴를 했어요. 그래서 박찬대 의원이 역시 대통령실 분위기 뭐 이런 부분들을 잘 알고 있는 것 아니냐. 그래서 일부 언론에서 표현하기를 박찬대 의원은 명심, 정청래 의원은 당심. 여기서 당이란 당원들 마음에서는 정청래 의원이 앞서고 이재명 대통령과 대통령실 이쪽에서는 어쨌든 간에 박찬대 의원이 좀 됐으면 하는 분위기가 있는 것 아니냐. 이건 어디까지나 관측이고 추측입니다. 그런 표현도 지금 나오고 있잖아요.
네, 그 박찬대 의원이 그 페이스북에 강선우 후보자 물러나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얼마 안 있어서 강선우 후보자가 실제로 사퇴했기 때문에 이런 얘기가 나오는 거잖아요.
네.
그래서 실제 크게 두 가지 해석이 나옵니다. 이거 오비일학이다라고 사실상 이제 박찬대 후보 측에서는 그렇게 얘기하고, 또 그런데 실제로 은근하게는 명심이 나한테 있다. 그리고 진짜 명심은 박찬대에게라고 얘기가 나오게끔 하고 있는 그런 흐름이 관측이 되고 있는데, 왜냐하면 이번 전당대회는 이재명 대통령이 당선이 되고 나서 첫 카운터 파트너인 당대표를 뽑는 거잖아요. 그리고 실제로 이재명 대통령이 당대표일 때 박찬대 지금 후보가 원내대표였잖아요. 그러니까 상대적으로 좀 더 손발이 맞지 않겠냐, 그런 부분을 훨씬 더 어필하고자 하는 건데, 방금 우리가 얘기했던 것처럼 지금 판세가 6.5 대 3.5 정도로 박찬대 후보가 좀 뒤지고 있어서 좀 되게 재밌게 흥미롭게 언론에 관측되는 거는 박찬대 후보는 지금 인터뷰를 엄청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예, 그래요.
예, 고공전 하고 있고 수해 지금 복구에 힘쓰고 있지 않습니까? 또 그러니까 서면 인터뷰까지 하면서 방송 인터뷰도 열심히 하시고 서면 인터뷰 할 수 있는 모든 걸 소화하면서 이제 고공전 열심히 하고 여론전, 그다음에 이번에 민주당 전당대회가 권리당원이 55%이기 때문에 그들한테 호소력 있는 방금 우리가 얘기했던 그런 강경한 메시지, 법안, 국민의힘을 압박하는 카드 총동원을 하고 있는 거죠.
예.
근데 거꾸로 정청래 의원, 정청래 후보는 그렇게 인터뷰에 응하고 있지 않아요.
예.
상대적으로 지금 떨어지는 낙엽도 조심하고 말 하나하나 조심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확연하게 지금 분위기 차이가 느껴지죠.
예.